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열TV 뉴스입니다. 그동안은 둘다섯 해누리 6대 자동차가 친구들의 유일한 교통수단이었는데요. 급하게 병원을 간다든지 항상 필요할 때 다양한 곳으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둘다섯 해누리 친구들의 소중한 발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동차만으로는 차량 운행에 애로사항이 많아서 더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런 어려움을 들으시고 둘다섯 해누리 부모회에서 차량을 기증해 주셨습니다.
신영입니다. 두달의 해결이 부모님을 기증하셨습니다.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둘다섯 해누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너무나도 기쁜 소식입니다. 둘다섯 해누리 부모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둘다섯 해누리 부모회에서 둘다섯 해누리의 차량을 기증해 주셨다는 멋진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두열TV 뉴스 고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주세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여 모두 나와 함께 기뻐해.
예, 해피엔딩.
지금 슬피 우는 사람들이여 모두 나와 함께 웃어봐.